주식메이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코스피, 코스닥 양 지수 모두 갭 하락으로 시작을 했습니다만, 코스피는 약보합권까지 상승이 나오면서 마감을 했고, 코스닥은 영 점 이구 퍼센트 상승하며 마감했습니다. 자, 코스피를 보시게 되면 삼 일간, 삼 일간 이십일선을 계속 터치하는 모습이죠. 지난 목요일은 윗꼬리 달면서 이십일선을 하회했지만 금요일은 종가 기준으로 보게 되면 이십일선을 회복하면서 마감을 했죠. 그런데 오늘 지난 주말 미국 증시가 하락을 하면서 갭 하락으로 출발을 했고, 어, 저가는 일 점 팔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시장이 약간 공포감을 조성했습니다만, 그러나 저점을 연결한 이 추세, 추세를 무너뜨리지 않았습니다. 무너뜨리지 않고, 어, 지지를 받고 이제 올라온 모습이고, 종가로 또 이십일선을 회복하면서, 어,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피 시장의 모습은 좀 긍정적이죠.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스닥도 긍정적인 모습을 만들었어요. 일 점 팔 퍼센트까지 역시 코스피처럼 하락을 했습니다만, 어, 결국에는, 결국에는 긴 양봉으로 만들었죠. 금요일도 양봉, 오늘도 양봉. 근데 종가가, 어, 최고가입니다. 종가 고가의 형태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아주 긍정적이죠. 코스피처럼 이십일선을 터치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아주 긍정적인 모습입니다. 자, 양지수의 월봉을 보게 되면요. 월봉을 보게 되면 좀 아찔하게 보이죠. 하락이 가팔라지는 것처럼 보이죠. 자, 월봉에서, 어, 이 코스피 월봉에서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 년 이후의 흐름을 보게 되면 이천 년 이후에 이천팔 년도에 급락이 나왔죠. 자, 일목균형표의, 어, 하단, 이 하단을 보게 되면 하단은 마디자리고 지지자리입니다. 상단에 있는 것은 저항자리고 역시, 어, 고점을 지향하는 자리가 되는데, 이 일목균형표는 매물대의 지지와 저항을 알려주죠. 그러면 이게 사-, 하락을 할 때는 지지가 되면서 동시에, 동시에 이제 그 마디 자리, 마디 자리라는 것은 매듭을 짓는 자리입니다. 매듭을 짓는 자리. 대나무의 마디가 매듭을 지으면서 이제 그 자라나잖아요. 그러니까 매듭을 짓는 자리, 마디 자리라고 하는데, 거기는 이제 매물대 지지가 되면서 저점 지지를, 어, 견고히 하는 자리입니다. 이천팔 년도에 일목균형표 구름창 하단까지 와서 하락을 마무리 지었죠. 그 다음에 곧 이천십일 년도에 고점이 나왔, 나왔는데 그 마디 자리가 어디였죠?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평평한 자리. 이 마디 자리가 얼마였냐면 천사백팔십 포인트였어요. 천사백팔십 포인트. 이 마디 자리, 그러니까 하락을 할 때 지지가 되는 그 마디 자리가 천사백팔십이었어요. 이천십일 년도에. 근데 그 이후에 천사백팔십이라는 자리가 오지 않았습니다. 이천십일 년도 이후에 이천십구 년도까지 오지 않았어요. 그 마디 자리를. 언제 왔냐면 코로나 폭락 시에 왔어요. 코로나 폭락 시에. 천사백팔십을 지나쳐서 어디까지 갔냐? 천사백삼십구까지 갔죠. 그러면 매듭을 지었습니까? 안 지었습니까? 이천십일 년도에 보여줬던 마디 자리를 완성을 한 거죠. 그 다음 이번에 이제 이격이 벌어지면서 작년도 이천이십일 년도에 크게 상승을 했죠. 크게 상승한 자, 어, 상태에서 보여주는 마디, 매듭을 지어야 될 자리가 어디죠? 바로 이 자리입니다. 이천이백 선이죠. 이천이백 선. 이천이백삼 포인트 정도로 안내를 하고 있는데, 자, 이 마디 자리를 기억을 하고 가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이천사백 포인트도 보고 있는데 이천이백 포인트도 보입니다. 언젠가 와야 될 자리라는 겁니다. 언젠가 와야 될 자리. 당장 온다는 건 아니에요. 당장 온다는 건 아니니까 겁은 먹지 마세요. 다만 반등 이후에 언젠가는 매듭을 지어야 될 자리로 봐야 되는 거예요. 이천 년 이후에 매듭을 다 지었습니다. 이천 년 이후 이천팔 년도에 급락 나오면서 매듭을 지었고, 이천십일 년도에 만들어진 매드, 마디, 이 매듭은 코로나 폭락 때에 매듭을 지었고, 그 다음 이천이십일 년도에 만들어진 해결해야 될 자리는 현재 진행 중이라는 거, 이거를 기억하시고요. 자, 주봉을 보겠습니다. 자, 주봉을 보게 되면요, 일월 말에 백이십 주선을 왔죠. 백이십 주선을 터치하고 반등이 나왔죠. 자, 백이십 주선 굉장히 중요한 자리죠. 이 자리도. 예, 백이십 주선은 일 년, 이 년, 이 년 하고도 약 한 달, 이 년 오십, 일 년 오십이 주죠. 이 개월, 일 년 하고도 이 개월 정도 되겠네요. 일 년 이 개월, 이 년 이 개월, 이 년 이 개월. 자, 이 년 이 개월 자리인데요. 이천십팔 년도를 보여드릴게요. 이천십팔 년도에 백이십 주선을 왔다가 반등이 나왔죠. 반등이 나오고 육 주 정도 반등이 나오고 칠 주 차에 백이십 주선을 다시 부딪히면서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백사십 주선에서 지지를 하는 모습이었어요. 백이십 주선 지지가 강합니다. 지지가 강한 자리에서 육 주간 상승이 나왔다는 거예요. 지금 보면은 백이십 주선이 일 년 칠 개월 만에 온 자리입니다. 이천이십 년도 유월달, 이천이십 년도 유월달에 돌파를 했죠. 백이십 주선을 돌파했어요. 돌파한 이후로 한 번도 회귀하지 않고 백이십 주선을 회귀하지 않고 일 년 칠 개월 만에 돌아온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지지가 그래도 강한 자리예요. 외부적으로는 지정학적 리스크, 우크라이나 다발 지정학적 리스크가 있지만 이 백이십 주선은 그래도 지지가 강한 자리다. 그러나 이천십팔 년도의 케이스처럼 반등 이후에, 반등 이후에 다시 회귀를 할 때, 다시 회귀를 할 때는 리스크 관리가 필요하다. 결국은 이백사십 주선까지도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백사십 주선이 이천사백 대예요. 이천사백 대. 근데 월봉에서 보이는 이천이백 대가 그리 멀지 않기 때문에 이천이백이라는 마디 자리를 해결할 수 있다. 올해 내로도 해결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락의 포인트가 이천이백부터 이천사백 포인트가 나올 수가 있는데 주봉상에서는 백이십 주선 지지가 강하여서 단기적으로는 반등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단기 반등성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 부분을 유념하면서 가고요. 코스닥도 비슷합니다. 코스피가 형님이기 때문에 코스피 시장의 흐름 따라 올 것이고, 이 코스피는 결국 선물지수하고도 연계가 되어 있으니까요. 이런 관점에서 아, 백이십 주선은 어느 정도 지지가 되고 단기 반등 가능하겠구나. 그런데 다시 백이십 주선을 회귀해서 깰 때는 이백사십 주선을 향해서 가는 그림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것은 어느 정도 감각을 갖고, 어, 진행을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종목들을 보도록 하겠는데요. 종목들 다섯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엠투엔, 아, 신라젠이 상장 폐지 관련해서 개선기간 부여 육 개월 정도 받았죠. 어, 그렇게 해서 상승을 했고, 파버나인은 계열사 파버나인 코리아가 나노종합기술원과 자동차 폴더블폰 광학부품 공동 개발한다는 소식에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삼보산업은 지난해 실적 호조에 상승했죠. 자, 삼보산업, 어, 실적 호조의 상승인데 삼보산업은 이준석 관련 종목이기도 합니다. 차기 또는 차차기를 노리는 이준석 관련 종목 삼보산업과 넥스트아이 두 종목은 기억하십시오. 이번에 국민의힘이 만약에 대통령을, 에, 대통령이 이제 국민의힘에서 나오게 되면 이준석이 스포트라이트를 받게 될 것이라는 거. 조건부입니다. 조건부. 조건부 상승. 자, JYP Ent 아티스트 라인업 강화로 안정적 성장 기대감 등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JYP Ent, 그다음에 와이지엔터도 같이 동반 상승했고요. 자, 알리코제약. 알리코제약은 영국의 클로스 마쉬와 이백만 달러 규모 수출 계약 체결 소식에 상승이 나왔습니다. 큰 금액은 아니죠. 이백만 달러. 기껏해야 이십사억 정도 되는 금액인데요. 자, 엠투엔 보겠습니다. 엠투엔이 급락이 나온 이, 이후에, 급락이 나온 이후에 주봉에서 보게 되면 이백사십 주선 지지를 받고 조금씩 조금씩 위쪽으로 향해 가는 모습입니다. 하한가 맞고 바닥을 형성하고 현재는 매물대를 통과하는 그런 과정이죠. 엠투엔은 시간을 어느 정도 벌었다라는 거, 신라젠 관련 종목인데 신라젠의 주주로서 신라젠과 엮여서 급락이 나왔는데 엠투엔이 가야 될 지향점은 구천 원대로 봅니다. 저항이 일목균형표 그리고 기준선 육십일 선 다 가리키는 방향이 구천 원이죠. 강한 저항이 구천 원이라는 겁니다. 자, 한 번에도 갈 수 있죠. 삼십 퍼센트 상승이 나와버리면 한 번에도 갈 수 있는 자리가 바로 구천 원대입니다. 그러니까 엠투엔에 대해서는 시간적인 그 시간을 벌어놨다는 거, 어, 상장 폐지 관련 개선 기간을 부여해서 만약에 그 구천 원 부근까지 온다 그러면 거기서는 매도 대응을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매물대를 통과하는 과정이고 그 기간 동안은 상장 폐지 관련해서 개선 기간이 지나고 또 그때는 불확실성이 오니까 불확실성이 오기 전에 구천 원대까지 상승해주면 thank you 하면서 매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파버나인입니다. 자, 파버나인 오늘 급등이 나왔는데 이백사십일 선도 넘어서는 급등이 나왔습니다. 거의 상한가까지 가는 그런 흐름이었는데요. 상한가까지 갔다가 밀렸는데 긍정적인 것은 매물대 위에서 마감이 됐다는 것. 부정적인 것은 이백사십일 선 위에 안착하지 못했다는 것. 그러면 이게 당분간은 횡보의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백이십과 이백사십 사이에 있을 수 있다는 것. 그럼 파버나인은 눌러주면 매수해도 됩니다. 이거는 어, 파버나인은 작년에 실적도 좋았어요. 이천이십 년도 영업이익 팔십일억, 작년도에도 육십억 가까운 영업이익, 시가총액이 칠백삼십억 밖에 되지 않습니다. 근데 자동차 폴더블폰 광학부품 개발하는 그런 회사인데 오늘은 저항대 두 군데를 다 터치했어요. 이백사십일 선, 그 다음에 일목균형표의 평평한 구름층 상단. 여긴 다 매물대가 되죠. 매물대 부딪히고 밀렸다는 거. 다음 매물대 자리는 이제 육천 원대입니다. 육천 원대. 현재 오천백칠십 원이죠. 그럼 파버나인은 오천 원을 무너뜨리고 한 사천팔백 원대, 사천팔백 원대 온다 그러면 매수 대응할 만한 종목입니다. 오늘 거래량이 많이 발생했죠. 거래량이 많이 발생했는데 거래량이 크게 늘어나고 그 다음에 주가를 눌러준다면, 눌러주면서 사천팔백 원대 온다 그러면 매수해서 그 다음은 육천 원대 매도하는 전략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적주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자, 삼보산업 작년도 실적이 좋았다 그러죠. 영업이익 백억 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는 팔십팔억인데 작년도는 백억이 훨씬 넘었어요. 삼 분기까지 어, 백육억을 기록을 했고, 그리고 어, 작년도에 영업이익이 백오십삼억이었어요. 백오십삼억. 크게 늘었죠. 거의 두 배 수준입니다. 이천이십 년도에 비해서 거의 두 배 수준. 근데 시가가 십 퍼센트 높게 떴고 근데 저항대는 오지 않았어요. 백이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 저항대 오지 않았어요. 그럼 삼보산업은 여전히 매수 관점이라는 겁니다. 육십일 선 위에 자리 잡았어요. 자, 천오백 원대는 매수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도 목표가는 천칠백사십 원이 되겠습니다. 매도 목표가는 천칠백사십 원. 삼보산업 눌러줄 때 잘 매수하십시오. 더 좋은 것은 지난 금요일날 고가 천오백이십오 원인데요. 음, 갭이 좀 있죠. 천오백이십오 원. 오늘 저가는 천오백오십 원, 천오백이십오 원부터 천오백오십 원 사이 갭이 있는데 이 갭을 메우는 흐름이면 더 좋습니다. 천오백이십오 원, 천오백삼십 원 여기서는 여기까지 와주면 정말 thank you죠. 여기서 매수하게 되면 천칠백사십 원대는 매도가 가능하게 됩니다. 그 다음 이제 JYP Ent를 보겠는데요. JYP Ent 오늘 상승이 크게 나왔죠. 저항대를 넘어서는 아주 강한 흐름이 나왔습니다. 자, 구름층 아래에 일단 왔어요. 구름층 아래. 추가 상승해서 구름층 상단까지도 갈 수 있겠는데 일반적으로는 이 구름층 하단에 부딪히면은 좀 밀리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밀렸다가 이평선, 백이십이 평선에서 지지를 받고 상승하는 N자형 패턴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이죠. 궁극적인 매도 목표가는 사만 구천오백 원부터 오만 원 사이입니다. 사만 구천오백 원부터 오만 원 사이. 거기가 저항 가격이죠. 이전에도 구름층 안에 들어왔을 때 구름층 상단에서, 상단에서 저항이 부딪히고 밀렸다는 겁니다. 그럼 이번에도 마찬가지 구름층 상단에 오면 또 매도 대응을 해야 됩니다. 매수를 한다 그러면 백이십 선까지 하락했을 때 눌림목 매수해서 사만 구천오백 원부터 오만 원까지 그 사이에서 매도하는 전략으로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알리코제약을 보겠습니다. 알리코제약이 오늘, 어, 이, 이백만 달러 규모 수출 계약에 대해서 밝혔는데요. 자, 알리코제약 참 재미납니다. 이백사십일 선 돌파하고 윗꼬리 달았죠. 이번에도 이백사십 선 돌파하고 윗꼬리 달았습니다. 이걸로 상승이 끝났다고 보지 않는데 알리코제약이 이전에 급등하고 크게 눌렀죠. 이번, 이번에 급등하고 저번 누른 것처럼 아주 크게 누를 거라고는 보진 않습니다. 알리코제약이 지금 그려드리는 가격대 칠천팔백 원대, 칠천팔백 원대에 지지 횡보를 한다 그러면 매수해볼 만한 종목입니다. 그럼 다음 저항대는 어디죠? 일봉에서는 이 저항대를 두 번이나 부딪혔으니 이제 저항대가 약해졌죠. 그럼 주봉을 보죠. 주봉을 보게 되면 저항대 가격이 보입니다. 저항 가격이 구천사백오십 원, 구천사백오십 원, 구천사백오십 원대까지는 상승이 나올 수 있는데 앞서 구천삼백 원 갔을 때 주봉에 저항이 오지 않았고 이번에도 저항이 오지 않았습니다.
자, 일 차로 부딪히는 자리가 어떻게 될까요? 바로 이 추세 연결선이 되겠죠. 그러면 상승 나올 때 바로 이 자리에 부딪힐 수 있습니다. 구천 원 자리가 되겠는데 팔천구백오십 원 정도가 일 차 저항이 될 수 있고, 주봉에서 바라봤을 때는 구천사백오십 원까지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알리코제약 이천이십 년도는 백억대의 영업이익을 기록했는데 작년에는 좀 줄어들긴 했습니다만 제약 종목 중에서 그래도 실적이 뒷받침되는 종목입니다. 뒷받침되고 있고 주식수도 천오백만 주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상승 탄력이 강하게 나올 수 있어요. 거래량 한번 크게 늘어났고 그 다음 또 거래량이 늘었죠. 다음 상승이 바로 나올지 어느 정도 횡보 조정을 한 다음에 상승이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자, 제가 그려드리는 목표가 일 차 팔천구백오십 원, 이 차 구천사백오십 원을 기억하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엠투엔부터 파버나인, 삼보산업, 어, JYP Ent, 알리코 제약까지 안내를 드렸는데요. 이외에 물린 종목이나 어, 매도 포인트 안내가 필요한 종목이 있다면 종목명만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그 종목에 대해서 대응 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